신명기 22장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리는 것을 보거든 못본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오 네 형제가 네게서 몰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주지 낙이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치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소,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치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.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의 땅에 있는 새의 복음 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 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는 것을 보거든 그 어미 새와 새끼를 아울려 치하지 말고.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오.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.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. 네가 새 집을 지을 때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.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느라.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. 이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내 소산을 다 빼앗길까노라. 하 너는 소와 나귀를 교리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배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은 고옷새네귀에 수를 만들지니라. 누구든지 아내를 맞이하여 그 얘기 들어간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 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우게 이르되 내가 이 여자를 맞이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가 처녀 입을 보지 못하였느라 하면 그 처녀가 부모가 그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 가지고 그 성문 장로들에게 가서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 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네 딸에게서 전임을 보지 못하였느라나 보라. 내 딸, 처녀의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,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것이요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, 이스라엘 전역에 누명을 시음으로 말미암아 그에게서 은일백세기를 벌금으로 받아. 여자의 아버지에게 죽고 그 여자는 그 남자가 평생에 버릴 수 없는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전혀 표적이 없거든. 그 처녀를 그의 아버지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 집에서 장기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니라. 너는 이와 같이하여 너희 가운데에서 악을 제할지니라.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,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다 죽여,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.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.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러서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습니다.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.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여서 만나서 강간하였으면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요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하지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처 죽인 것과 같은 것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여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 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동침하는 중에 그두 사람이 발견되면 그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를 주고 그 처녀를 안으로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에 쓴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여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 아멘.